꿈에서는 다이아몬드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다이아몬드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재물과 행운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명예, 권리, 부귀, 가치, 행복, 인연, 애정, 성공, 해몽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다이아몬드와 관련된 여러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불빛에 다이아몬드가 영롱하게 빛이 나는 꿈. 다이아몬드 반지를 보는 꿈. 다이아몬드가 책 속에서 반짝거리는 꿈. 길에서 다이아몬드를 보는 꿈. 논밭이나 땅바닥에 다이아몬드가 깔려있는 것을 보는 꿈. 다이아몬드 반지나 목걸이를 사는 꿈. 다이아몬드 반지를 사서 집으로 가는 꿈. 옷장 속에 다이아몬드가 가득 차 있는 꿈. 다이아몬드가 손에 한가득 있는 꿈. 손바닥 안에 큰 다이아몬드가 보이는 꿈. 상자 안에 다이아몬드가 가득한 꿈. 다이아몬드로 된 액세서리를 갖는 꿈. 다이아몬드를 받는 꿈. 애인이나 친구로부터 다이아몬드 반지를 받는 꿈. 사회 지도자로부터 큰 다이아몬드 덩어리를 받는 꿈.
신이나 영적인 사람으로부터 다이아몬드를 받는 꿈. 혼수로 다이아몬드 팔찌를 받는 꿈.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는 꿈. 다이아몬드 반지를 엄지 손가락에 끼는 꿈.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에 거는 꿈. 비싼 다이아몬드가 달려있는 모자를 쓰는 꿈. 양 어깨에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장신구를 착용하고 다니는 꿈. 사람이 많은 곳에서 다이아몬드를 찾는 꿈. 흙에서 다이아몬드를 캐내는 꿈. 다이아몬드를 줍는 꿈. 산에서 다이아몬드 원석을 줍는 꿈. 깊은 바닷속에서 다이아몬드 원석을 캐내는 꿈. 맑은 물속에서 반짝거리는 다이아몬드를 건져내는 꿈. 깨끗한 물에서 더러워진 다이아몬드를 씻는 꿈. 다이아몬드를 깨끗하고 빛이 날 때까지 닦은 꿈. 다이아몬드를 주었는데 뺏길까봐 삼킨 꿈. 다이아몬드를 훔치는 꿈. 별이 떨어져 다이아몬드가 되는 꿈.
지금까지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